칠십여 년 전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서 무고하게 죽어간 수많은 제주 사람들. 후대들의 끊임없는 진실규명과 노력으로 그들은 이제 제주 사삼 평화공원에서 영원한 안식에 들었습니다. 천구백사십팔 년 남한의 단독정부 수립을 위한 선거를 앞두고 발생한 무력 충돌. 그 진압 과정에서 수많은 제주 사람들이 무고한 희생을 당한 현대사의 비극 제주 사삼. 이후 후대인들의 끊임없는 진상규명의 노력으로 이천팔 년 제주 사삼 평화공원이 문을 열었습니다. 죽음의 순간까지 아기를 꼭 껴안은 모성애를 표현한 비설. 제주 사삼 희생자들의 이름과 성별, 나이 등을 기록한 강령비. 아픈 역사를 돌에 깊이 새겨 영원히 기억하고자 합니다. 해마다 사월 삼일 위령제를 지내는 제주 사삼 평화공원. 공원 내 우뚝 솟은 위령탑은 대립과 갈등을 해소하고 도민의 화합과 민족 통일의 염원을 담고 있습니다. 아치형의 사삼 위령제단은 영원성과 함께 민주, 인권, 안락의 공간을 상징합니다. 제단 안쪽의 위패 봉안소에는 만 오천여 기의 위패가 모셔져 있고 추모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. 제주 위령제단 뒤쪽에는 행방불명자들의 개인 표석을 설치해 그 넋을 위로하고 있습니다. 제주 사삼의 아픈 역사를 기억하고 평화와 인권의 소중한 가치를 되새기는 복합문화 공간인 제주 사삼 평화기념관. 여섯 개의 전시관에는 제주 사삼의 발발과 민중봉기, 학살과 무장대의 공격 등 사건의 생생한 증언이 담긴 글과 사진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몸을 숨겼던 동굴 속, 그 안에 쓰러져 있는 사삼백비. 이름을 달고 일으켜 세울 그날을 기원합니다. 제주 사삼 평화공원. 역사의 진실을 기억하고 평화로운 미래를 염원하는 성스러운 공간이자 이념과 사상을 넘어 화해와 상생의 꽃을 피우는 역사의 장입니다.